오늘 대법원은 2010년 서울교육감 선거 과정에서 상대 후보 매수 혐의에 대한 곽노현 서울시 교육감의 상고를 기각하는 선고를 하였습니다. 징역 1년이 확정, 당선 무효가 되어 교육감직에서 물러나게 되었고, 공직선거법에 따라 12월 19일 대선과 함께 서울시 교육감 재선거가 치러지게 됩니다. 사필귀정의 진리를 깨우치고 사법정의 법치주의를 구현한 대법원 판결에 크게 환영합니다.
만세! 곽노현은 무죄다! 곽노현은 무죄다! 곽노현은 무죄다! 교육감님 사랑해요! 교육감님 사랑해요!
서울교육의 수장이 임기를 다하지 못하고 떠나는 사태가 또 일어나서 모두들 마음이 무겁고 착잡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대법원 판결에 대해 유감을 표합니다. 그렇지만 강경선 교수가 파기환송이 돼 기쁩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움직였던 두 사람을 한 사람은 유죄, 한 사람은 무죄라고 판단했습니다. 이것이 정치적 고려의 산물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대법원은 세계에 유례 없는 이른바 사후매수죄 조항을 합헌으로 판단하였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위헌 결정을 낼 것으로 확신합니다.